안녕하세요, 라, 여러분, 라임입니다. 오늘은 슬라임 만지기를 해볼 거예요. 슬라임 음, 만들기는 따로 어, 준비할 거니까 그 슬라임 만들기를 어, 잘 따라해 보세요. 그거는 그거는 어, 어 요거보다 요거보다 늦게 올, 어, 올라갈 거예요. 그러면 만지기 시작해 볼까요? 자, 먼저 색깔을 좀 더 진하게 하려면 색깔을 칠해야 하거든요. 색깔을 한번 칠해 볼게요.
그건 뭐예요?
어, 파란색, 음, 어, 사인펜이랑 하늘색 사인펜이에요.
네.
한번 찍어볼까요?
원래는 투명한 슬라임에다 이렇게 사인펜으로 색칠하면 그 색깔이 나오나 봐요.
네. 자, 먼저 사인펜을 다 색칠했습니다. 이제 한번 섞어볼까요? 어... 자, 엄청 진하게 됐는데요. 아까보다 더 진해졌죠? 이거보다 나, 어, 요 만드는 영상은 나중에 올릴 거니까, 어, 나중, 나중에 한번 봐주세요.
색깔은 어, 투명하게 하고 싶으면 투명하게 해도 돼요. 저는 이렇게 바다 색깔을 내기 위해 이렇게 투명함을 없애고 어, 파란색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. 그때 초록색 그, 어, 보라색 슬라임보다 뭔가 더, 뭔가 더 말랑, 뭔가 더, 음, 퐁, 퐁당퐁당한 느낌이 강해요. 근데 이거는, 어, 다른 색깔, 뭐, 어, 노란 색깔을 넣어도 괜찮아요. 뭔가 아까보다 뚜껑, 뚜껑이 안 쓰던, 어, 통이라서 뚜껑이 한쪽이 부러져가지고 좀 딱딱해졌거든요. 아까보다.
통이 지금 여기 이렇게, 이렇게 뿌, 부러져가지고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놨거든요. 테이프 사이로 구멍이 이렇게 있나봐요. 다른 데는, 다른 데 뚜껑은 괜찮은데 다 요, 요, 여기만 요래요. 아, 그리고 참, 참고로 이거는 물을 좀 많이 넣어야 되는 편이에요. 그래서 먼저 이거 만들 때 재료 좀 알려드릴게요. 먼저 물 좀 많이 필요하고요. 어, 그 다음에 소다 한 사가지고 어, 어, 한 조금만 있어도 돼요. 그리고 리뉴도, 리뉴도 조금, 어, 조금 대용량을 하려면 조금 많이 필요해요.
리뉴가 뭐예요?
리뉴는 딱딱하게 굳히는 그런 성질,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유튜브 찍은 지 얼마 안 됐네요. 한 십일월 며칠부터 시작했으니까. 그리고 저번에 종이접기 영상 올렸잖아요. 그거 잘 따라하고 있, 있었죠? 그거 성공했나요? 종이접기? 그거 안, 좀 안 어려웠을 텐데.
지금 몇 분 찍었나요?
구 분 십오 초요.
네, 그러면 이제, 이제 다음 영상 기대하고, 음, 다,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